웃기 웃기.
クリームチーズヨーグルトケーキ。
오늘 웃기웃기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말랑말랑 크림치즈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레오 과자, 크림치즈, 요거트, 우유, 생크림, 설탕, 젤라틴, 레몬즙, 말차가루, 버터입니다. 먼저 젤라틴에 물을 넣고 믹스해주세요. 말차 가루에 따뜻한 물을 넣고 믹스해주세요. 오레오 과자는 지퍼팩에 넣고 빠샤빠샤 부순 후 이어서 녹인 버터를 넣은 다음 고루고루 섞어주세요. 부순 과자는 준비된 틀에 넣고 꽉꽉 눌러주세요. 준비된 볼에 크림치즈, 설탕을 넣고 믹스해주세요. 이어서 요거트, 레몬즙을 넣고 다시 믹스해줍니다. 그리고 생크림과 우유는 살짝 데워서 붓고 믹스한 후 끝으로 젤라틴을 넣고 믹스해줍니다. 다음은 완성된 반죽을 반으로 나누고 한쪽엔 녹차가루를 넣고 휘휘 저어주세요. 과자틀 위에 완성된 두 반죽을 영상과 같이 번갈아 부은 후 냉장고에 약 2시간 정도 보관해줍니다. 끝으로 냉장고에서 꺼낸 말랑말랑 케이크를 커팅한 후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오늘 웃기웃기의 요거트 치즈케이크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